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이즈리얼입니다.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 안녕하세요, 이즈리얼입니다.
Search for vehicles. I got supplies.
이래도 안 넘어올래?
<laughs> 미친놈 같아.
넌 낙하산을 타고 내려올 때부터 이미 죽어 있었다.
아이고.
이상했지.
에? 뭐라고요?
이상해, 이상해.
안녕하세요, 애쉬입니다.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하게 만들어주지.
<laughs> 미친놈. 근데 이상한 놈이야, 진짜.
사실 블라디입니다. 강을 핏빛으로 물들어주마.
도대체 진짜.
<laughs> 아, 내가 하고 내가 웃기지? 아, 비서님 서큐버스 뿔 주세요. 너무 부러워요, 그거. 아, 이래도 안 넘어올래? 주세요. 오케이, 감사. 아, 사실 아트록스예요, 전. 고요한 종말을 귀가 멀게 해주마.
아직도 이제 하고 있어.
종말을 본 적이 있나?
아직도 이러고 있었어? 음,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텐션 좀 낮춰야겠다.
오십 점 정도 하는데. 아, 그래. 오십 점이면 몇 판 남은 거죠? 몇 판 할 수 있죠? 오십 점이면? 몇, 몇, 음? 몇 판 하면 끝나려나? 오십 점이면?
오십 점? 오십 점이면 두 판 top 텐 안에만 들어도 거의 승급전 비슷하게 가던데.
오케이. 아, 크라운.
오케이, 마체테 획득. 오늘부터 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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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텐션.
류승룡 김어지!
아, 이 미친놈, 진짜.
얘가 이상해.
어, 쪽팔린데?
이제, 이제 <laughs> 쪽팔리다고?
<laughs>
<laughs>
아, 사실 전 쪽팔림을 모르는 남자입니다.
그래. 이거 꼭 쓰세요. 진짜 꼭 써야 돼. <laughs> 에버랜드에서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사실 스윙스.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스윙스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카고팔이에요. 하면 저 이상하다고 피할 것 같은데요, 고객분들이. 그러면 이제 조금 상처.
야, 그럴 것 같긴 하다.
절 쏜 거예요, 방금. 스윙스의 카고팔에 맞아볼래요? 아, 그만 쏴, 보트라. 아, 왜 어딘지? 안 보여.
맥캠 소리인데, 저건? 아닌가?
뭐야, 얘네 딜 왜 이렇게 잘 넣어?
그건 좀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지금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더럽게 못 쏘니까 직접 걸어와주네. 아니, 그건 그렇고 왜 보여야 쏘는데 안 보이니까. 죽일까?
또 깜짝아, 씨. <laughs> 진짜. 아, 왜 저래.
아니, 체력이 없네.
체력이 없다고? 그게,
오, 내 체력 다 깠네.
아,
진짜 죽일까? 일단 pubg 회사 먼저 죽이자.
없잖아.
안 돼, 게임 못해. 아, 느려. 아, 붕대 개 느려. 아, 파밍하고 싶다. 연료통 안 챙겨도 될 듯. 두 개 챙겼어요.
나 챙겼어.
스카!
아, 깜짝아, 씨.
와.
I got supplies.
간다이.
써야겠다. 오, 깜짝아. 다 있어요?
스카이.
하필 딱 마려운 시점에 아시아까지
아시아 크랑함 바로 묶어박. 호재 묶어박.
각이다.
오케이, 오케이.
북행 가서 하나 죽일 때마다 이래도 안 넘어올래? 정체스로.
어. <laughs>
와, 상대 겁나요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안 걸려 죽었다. 아, 근데 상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상해. 스크스 보임 말해줘요.
어!
오유.
잘못 내렸어.
석공 좋음.
멋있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힘들다.
사실은 점수 올릴 생각이 없었던 거요.
어!
뭐야?
뭐야? 아, 나 죽였나? 아, 아, 킬 안 떴다. 어.
와, 그럼 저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와, 행복한데? 후이스 롯데리아!
<laughs> 아, 미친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안 돼! 거긴 바다야!
어! 어.
산타네, 차가.
아,
좋아. 오, 불법이네.
아, 실수로 아까 석 빼버렸어. 어, 석답 개좋음.
석답.
아마도?
대가리 그냥 빡! 아, 나 이렇게 텐션 높으면 안 되는데. 아, 비행기 두 대.
인사클.
고! 낙댐을 받지 않아요. 아, 네. 위험했잖아? 아, 보급 진짜 조그만하다.
어이구야.
어, 어, 됐다.
뭐라?
와, 열통 세 개. 주유소다.
꽉 찼어.
우리 다시아는 기름 떨어질 일이 없어요.
<laughs> 올라갈 거예요? 음.
아, 위험스?
종말을 본 적이 있나?
예, 마전 레전드.
아, 님들 발 시려워요.
<laughs> 어쩌라고. 어쩌라고.
<laughs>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게 아니라 좀 추워가지고 손이 떨리거든요. 에임 보정 안 될 듯.
에? 개 못하는데? 차 있다. 여기 차 지나가요?
Enemies ahead!
백구십 쪽? 오. 안 털렸나?
곤양 장챔비기. 하지 말라. 오! 나 쓸래요!
내꺼 메롱.
아!
내꺼 메롱.
아, 네!
<laughs>
아, 어딨어. 아, 근데 배열도 없었으니까 뭐.
I got supplies.
이가빠?
오예, 이것 봐. 아, 왜, 왜 안 주려고 해요. 자꾸 저만 오면은. 아, 어디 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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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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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디 갔어?
못 봤어.
어, 에미사 소리 너무 맑게 말, 맑은데? 상쾌한데? 오, 믿을만 하구만.
<laughs> 민우. 아, 칠 탄 없어서 망했다.
빵야! 에미사의 소음기 달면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개좋지.
I got supplies.
나이스, 나이스.
한마디로 사진 기능이 추가된다. 찰칵. 와, 근데 총 쏘는데 사진 찍으면 사이코패스 아니야, 그거. 사람 죽는 걸 왜 찍어?
<laughs> 예, 이상해. <laughs>
어, <laughs> 후회 중이죠. 아, 후회 안 해요?
아니래, 아니래.
좋아요. 확실히 비트는 국뽕 비트.
탄이 없어서 그걸 못하겠다.
왜 안 오냐?
아, 씨.
쫄리냐?
통다, 통다? 늦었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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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딱대. 네. 어, 뭐야, 나 썼, 아니구나. 아, 그건 아니야.
아, 진짜. 계속 깜짝 놀라했어, 진짜.
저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 이어폰 그건데, 그 뭐지? 처음에 그 사면 주는 거. 네네, 그거. 약간 좀 소리도 좋은데 사운드도 잘 들려서 좋아요.
엄마야. 이어폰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다른가?
조금 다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해요.
음.
일단 이거 끼잖아요? 발소리 애지게 잘 들려요.
<laughs> 아니요, 이게. 아니, 막 사람들이 막 이어폰을 막 사는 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사실은 에어팟 쓰리 그거 프로 사면 되는데 그거 하나 사면 이제 그것도 발소리 애지게 잘 들리긴 하는데 돈이 없어요.
네.
맞아요. Delay.
몇 초 정도? 막 심하게?
근데 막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는데요. 아, 근데 그게 문제가 배터리형이라서 그래서 조금 하다가 중간에 배터리 없으면은 다른 걸로 바꿔치는 게 좀 귀찮거든요.
근데 모배를 막 몇 시간 정도 하면은 몇 시간 정도까지는 안 하지 않나?
에? 저 맨날 세 시간씩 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에어팟은 저한테 기대치를 못, 못 하는 거예요. 못 한다는 거예요.
Enemies ahead!
보급 사람 몰릴 것 같다.
한마디로 그냥 딱대.
뭐라?
아, 저 이거 어제 오늘 승급전인데 뭐라 해야 되지? 랭커드 돌리다가 얘네가 자꾸 북해 북구박 해가지고 점수 육십 점인가 떨어졌어요.
진짜 부끄러워.
네. 아, 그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따라오라 해서 follow me, follow me 했죠. 근데 이 씨, 아, 유튜브가, 어, 유튜브가, 어, 아, 아무튼 이, 이, 이 사람들이, 어, 그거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점수가 육십 점이 떨어졌어요.
왜 애들이 안 오지?
그래서 솔코, 아, 진짜 겁나 어이없는 게, 솔코드로 진짜 다 올려놓은 점수를 랭커드로 다 깎아먹었어요.
오, 엄마 깜짝아.
Enemies ahead!
그러기엔 너무 새벽이었어요. 다섯 시였나? 그쯤이었어요. 전 그 누님이 무섭습니다.
누구?
못하면 갑자기 이건 마렵네 하고 딱 떼 하고 때리는 거 아니에요?
프라이팬 쓸 사람? 프라이팬.
뭐야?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요?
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I got supplies.
어, 어떻게 올라간 거지?
I got supplies.
여기 있는데 후라이팬?
<gasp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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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올라갔지롱. 뭐 이거 점수 받았는데? 이 정도 순위권이면? 맞아요. 삼 점인가? 오 점 받아요. 오, 든든하네요.
<laughs>
아, 그런가? 아, 점수의 체면으로선 든든합니다. 맞아요. 실력 차이도 나죠.
어, 또 보급.
와, 보급 딱 돼.
Enemies ahead.
저기 것도 안 먹었을걸요?
Enemies ahead.
앞에 있는 거? 이백 쪽에 있는 거? 아, 어디냐?
제가 한번 먹어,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이백팔십오? 무슨 빵빵거린다.
가자고 하는 뜻입니다. 상당히 보급이 마려웠나봐요?
아까 떨어진 거, 아까 떨어진 거.
안으로 들어오시지.
여기 쪽에.
그러면은 그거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 쪽? 삼백오? 오, 오른쪽?
아우, 보급 마렵네.
오른쪽, 오른, 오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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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이치마이, 이치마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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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브 미, 기브 미, 기브 미. 원래 이런 거 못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줘야 돼요. 에미사구! Let's go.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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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깜짝아.
쏴버렸다. <laughs> 나쁜 의도 아니에요. 연료 하나 넣었어요. 이거 그 모시기 있잖아요. 그 내가 먹어야지. 아, 저 어그 써도 되나요? 아, 나 그냥 에미사고 써야지.
In circle. 했네?
어, 소음기 필요한 사람.
에이알?
Yes.
너,
힝! 안돼, 쏘지마.
엄마야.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온다, 진짜 오네?
어.
안 돼. 바로 앞에 있는데? 에바다. 아, 어, 뭐야, 얘네. 언제 이렇게 붙었지?
와, 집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네.
Enemies ahead!
집안에 두 명. 길리 슈트 하나랑 하얀색 옷 하나. 저희 컷하러 왔다. 아, 나이스. 아직 길리 슈트 하나 남아있어요. 와, 뭐야, 쟤 왜 이렇게 잘 써?
Enemies ahead!
겠다. 됐다.
어, 이쪽.
Enemies ahead!
나이스.
응.
하나 준 거다.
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야, 왜 이렇게 많아?
둘 남았어요. 둘 남았어요. 둘 남았어요. 둘 남았어요. 둘 남았어요.
어, 못 봤어.
나이스.
아까! 아!
아, 아직 밖에 하나 있어요. 밖에 하나 있어요. 밖에 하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런! 네 명 남았는데? 음, 아까 밖에 차 있었어요. 선물. 템템템템템템템. 롯데리아 유튜브 실패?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 진짜 깜짝 놀라. 어쩌면 갑자기. 아, 여기 연막 좀 뿌려야겠다. 연막 좀 뿌릴게요, 여기. 어, 잠만, 칠탄이? 여기 있다. 잠만요. 그로자도 있네.
정확히 위치 어딘지 모르겠다. 나 쏘는 건가? 나 쏘네.
Enemies ahead!
일단 자기장 유리하고. 아이고. 살릴 수 있어요? 아주 씨발 다 모여있네. 와. 한 명, last. 다 죽였네? <laughs> Last one. 차 소리. 저기 사람.
Enemies ahead!
뛰은 것 같다. 알아? Nice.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